네, 원익피앤이 종목 분석하겠습니다. 원익피앤이는 지금 어, 배터리랑 이제 이차전지 뭐 그쪽에 여-, 연결돼 있는, 지금 관련된 종목이거든요. 원익홀딩스가 삼십일 퍼센트 정도 들고 있고, 어, 일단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. 재무제표는 지금 꾸준히 나오긴 했는데 지금 여기서 좀 적자가 많이 났거든요. 이십사 년도에 지금 적자가 좀 많이 나서 음, 지금 성장성이 좀 많이 둔화됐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일단 관련 뉴스로는 지금 뭐 여기서 원익피앤이 작년 영업손실 적자 전환이라고 써있긴 하네요. 일단은 조금 일단은 많이 안 좋아 보이는 상태고, 얘가 이제 관련, 네, 일단은 지금 악재가 다 일단은 나온 것 같고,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이, 어, 악재가 한번 나오고 여기서 지금 주가가 쭉 빠졌거든요. 일단 악재가 소멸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어, 더 빠지면은 더 빠질 수 있고, 어, 일단 배터리 자, 배터리나 이차전지, 이차전지가 일단 중국을 넘어서야 되기 때문에 어, 어, 조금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. 반도체나 뭐 이차전지 두 개 다. 지금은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지금 눌러주는 타이밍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얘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일단 이런 박스권이 만들어질 수도 있거든요. 여기서 이, 이 지지 라인을 어느 정도 버텨줘야지 다음에 여기 한 여기까지 한번 치고 올라갈 힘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손절가를 두 개를 잡을 수 있는데 이천백이십 원 정도 손절을 잡으시고 이분할로 들어가면은 음, 많으면은 한 단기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, 십사 퍼센트 정도는 괜찮아 보이네요. 먹을 구간이 나와 보이네요. 그리고 좀 더 이제 장기 스윙으로 들고 가면은 한 삼천사백 원 정도 라인까지, 한 이쯤까지 삼천삼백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.